저 줘보실래요? 제가 해드릴까요?
네.
한번 찍어볼게요, 일단.
네, 네.
잠깐만.
찍다 보니까 사진도 마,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찍고 구성품도 조금씩 바꾸려고요. 중국에서 갖고 온 걸로.
를 합니다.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 우리 모두는 소비에는 프로지만 판매는 아마추어구나.
대부분의 유통수를 아실 수 있습니다. 둘째, 휴대폰.
난 진짜 무에서 유를 만드는 사람들 보면 대단한 것 같아.
회사 업무가 아니라서 지금 잠깐 뭐 이렇게 스튜디오 따라가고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재밌어.
어제 눈물 날 뻔했다. 뭐 하는 그냥 회사로 다시 갈래 이랬다니까 어때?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셋업 단계가 제일 힘든 것 같아. 진짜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.
맞아. 근데 처음부터 초보 아닌 사람이 어딨어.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거- 거치니까 하는 거지.
나쁘진 않은데. 음. 넓긴 했는데 여기 훨씬 넓다.
음.
Always had a way with people, a way of letting them in.
와, 오 킬로그램 빠졌어.
네, 그렇겠네. 엄마 집 들어가면 되겠네.
어, 나 지금 몸무게가 혹시 빠졌을까 더 쪘을까 갑자기 너무 궁금해서 쟀는데.
응. 그럼 너무 많이 빠지면 안 좋은 거 아니야?
사십사 킬로그램면 응.
그게 막 식단 조절해서 다이어트 하는 것도 아니고? 그러니까 사람은 있는 것 같은데
응.
가스 사용 내역도 없고.
민기차. 맞아. 맞아.
역시 다이어트의 가장 큰 동기부여는 마음고생이다.
그리고 이제 바쁘다 보니까 그냥 진짜 대충 먹어. 오늘 김밥 한 줄 빨리 사서 먹고 막 계속 그랬어.
음.
빨리빨리 오 분 만에.
무시하는 거야, 지금?
다이소 언박싱 별로 안 좋아.
다이소한테 고소 들어온다.
<laughs> 아니야, 블로그에 많이 하긴 해.
네, 이렇게 끼우고 아, 이렇게 조이는 거구나.
아, 다시 <laughs> 시도해봐. 근데 이게 위로 안 세워져?
세워져. 근데 너무 쫄려서 그래.
힘이 없는데?
자꾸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지. <laughs>
아니, 힘이 너무 없자. <laughs> 이상하잖아.
아, 이 정도면 됐네.
이거 왜 이래?
삼천 원한테 뭘 많이 바라는 거야.
이거, 이거 너무 웃겨서. 이거 왜 이러는 거야?
삼천 원한테 너무 뭐하지 마.
아니, 이거 고정이 안 빵, 빵, 빵.
됐어. 여기.
오늘도 빵이에요. 아직 이제 상품 막 등록하기 시작하고 있어가지고 스스로 가오픈이라 생각하고 있어요. 빨리빨리 올려서 홍보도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. 빨리빨리 올려서 홍보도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.